국민 여러분, 우리 군에서 오늘 코로나십구 확진 여섯 명이 발생하였습니다. 확진자 추가 발생 소식을 전해드리게 되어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코로나십구 바이러스는 우리 일상 곳곳을 파고들어 집단 연쇄 감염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난 오월부터 오늘까지 전남 지역에서 사백삼십팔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였고, 우리 군에서도 십육 명이 발생하였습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감염될 수 있습니다. 경계심이 느슨해져 방심하는 순간이 가장 위험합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군은 추가 전파 위험을 사전에 차단하기 위해서 강화된 방역 조치를 시행하겠습니다. 관내 어린이집, 유치원, 지역 아동센터, 학원, 독서실, 스터디 카페에 대한 긴급 전수진단검사를 실시하겠습니다. 종사자들께서는 오늘부터 내일까지 한의원에 마련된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진단검사를 받아주십시오. 어린이집, 유치원, 지역아동센터에 자녀를 보내는 학부모께서도 선별진료소에서 선제적인 진단검사를 받아주십시오. 방역당국과 우리 군의 대응만으로는 한계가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의 적극적인 협조, 지역사회의 협력이 절실합니다. 첫째, 기침, 오한 등 가벼운 감기 증상이라도 자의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반드시 보건소 선별진료소를 방문하여 진단검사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설마 하는 마음 때문에 사랑하는 가족과 지인을 감염시키는 일이 없도록 경계심을 늦추지 말아 주십시오. 둘째, 다른 지역 방문 불필요한 외출과 이동을 자제해 주시고 사적 모임은 가급적 삼가하시기 바랍니다. 셋째, 언제 어디서나 마스크를 벗지 마시고 개인 위생수칙을 철저하게 실천해 주시기를 당부드립니다. 마스크 착용이 코로나십구로부터 가족을 지키는 가장 확실한 백신이자 방역입니다.
사랑하는 국민 여러분, 우리 군에서는 빠른 일상회복을 위해 신속하고 안전한 백신 접종에 매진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군 일 차 접종률은 삼십 퍼센트를 넘어섰고 전국 최고 수준입니다. 또한 육십 세에서 칠십사 세 어르신의 예약률 팔십구 퍼센트를 달성하였습니다. 전국 평균보다도 접종률은 두 배 이상, 예약률은 십 퍼센트 높은 수준입니다. 일상회복과 진, 집단 면역은 행정기관의 노력만으로 달성할 수 없습니다. 국민 여러분께서 백신 접종에 적극적으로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더 이상의 지역 감염 사례가 발생하지 않도록 행정력을 집중해 감염 고리를 차단하겠습니다.